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68회 대전광역시 동구의회 정례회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의회 사무국장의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회 사무국장 윤재경입니다. 의안 심사 보고서 접수 현황에 대한 보고입니다. 12월 5일 운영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대전광역시 동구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 및 제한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기획행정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대전광역시 동구 축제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동구 공동체 지원센터 민간위탁 동의안 등 4건의 동의안, 도시복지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대전광역시 동구 자활기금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4건의 조례안과 2022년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 동의안 등 2건의 동의안, 12월 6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2022년도 제3회 대전광역시 동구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 2022년도 제3회 대전광역시 동구 추가경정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한 심사 보고서가 접수되어 제2차 본회의에 부의하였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칩니다.
윤재경 의회 사무국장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의사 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대전광역시 동구의회 의원활동비 등 지급 및 제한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청가서를 제출한 박철용 운영위원회 위원장을 대신해 이재규 운영위원회 부위원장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운영위원회 부위원장 이재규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박영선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제268회 정례회 기간 중 박철용 의원이 발의하여 운영위원회에 심의한 대전광역시 동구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 및 제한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안 심사보고서 3쪽부터 4쪽입니다. 대전광역시 동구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 및 제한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대전광역시 동구의정비 심의회의 결정사항에 따라 제9대 동구의회 의정비 지급 기준을 반영하여 조례를 개정하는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운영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심사한 안건을 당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요청드리며 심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구 운영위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대전광역시 동구의회 의원 활동비 등 지급 및 제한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2항 대전광역시 동구 축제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3항 동구 공동체 지원센터 민간 위탁 동의안, 의사일정 제4항 2023년도 한국지방세연구원 출연금 동의안, 의사일정 제5항 이태원 사고 사망자 가족에 대한 대전광역시 동구 구세 감면 동의안, 의사일정 제6항 대전광역시 동구 생활문화센터 민간 위탁 재계약 동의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성용순 기획행정위원회 위원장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획행정위원장 성용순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박영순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이번 제268회 정례회 기간 중 오관영 의원이 발의하여 당위원회에서 심사한 대전광역시 동구 축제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5건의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안심사 보고서 7쪽입니다. 대전광역시 동구 축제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최근 축제 관련 대형 인명사고로 인해 특별한 안전대책이 필요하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구의 축제가 더욱 안전하게 운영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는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심사 보고서 9쪽입니다. 대전광역시 동구 공동체 지원센터 민간위탁 동의안은 동구 공동체 지원센터의 위탁기간이 2023년 2월로 만료됨에 따라 동구 공동체 지원센터를 민간에 위탁하기 위해 의회의 동의를 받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심사보고서 13쪽입니다. 2023년도 한국지방세연구원 출연금 동의안은 지방세기본법 제152조에 따른 한국지방세연구원에 출연하려는 금액을 2023년도 예산에 반영하기 위하여 의회의 동의를 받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심사보고서 17쪽입니다. 이태원 사고 사망자 가족에 대한 대전광역시 동구 국세감면 동의안은 이태원 사고로 사망한 고인의 유가족에게 지방세를 일부 감면해주기 위해 의회의 동의를 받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 심사보고서 21쪽입니다. 대전광역시 동구 생활문화센터 민간위탁 재계약 동의안은 동구 생활문화센터의 현 수탁자인 동구문화원의 위탁기간이 2023년 3월로 만료됨에 따라 동구 생활문화센터의 효율적인 관리 운영을 위하여 동구문화원과 민간위탁 재계약에 대한 의회의 동의를 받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세부 내용은 심사보고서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박영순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이와 같이 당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심사한 대전광역시 동구 축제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5건의 안건을 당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이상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용순 기획위원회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2항 대전광역시 동구 축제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3항 동구 공동체 지원센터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4항 2023년도 한국지방세연구원 출연금 동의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5항 이태원 사고 사망 가족에 대한 대전광역시 동구 구세 감면 동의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6항 대전광역시 동구 생활문화센터 민간위탁 재계약 동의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7항 대전광역시 동구 자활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8항 대전광역시 동구 뷰티산업 육성 조례안, 의사일정 제9항 대전광역시 동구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안전증진 조례안, 의사일정 제10항 대전광역시 동구 저소득 장애인 가정 출산지원금 지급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1항 2020년 공유재산 관리계획 동의안, 의사일정 제12항 2023년 공유재산 관리계획 동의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김세은 도시복지위원회 위원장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박영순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도시복지위원회 위원장 김세은 의원입니다. 제268회 정례회 도시복지위원회에서 심사한 대전광역시 동구 자활기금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총 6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안 심사보고서 27쪽입니다. 대전광역시 동구 자활기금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소규모 자활기업들의 대출 및 상환에 따른 연체 이율을 기존 15%에서 10%로 완화하여 자활기금의 운용을 활성화하고 저소득층 자활 경로 지원에 도움을 주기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심사 보고서 29쪽입니다. 대전광역시 동구 뷰티산업 육성 조례안은 미래 유망산업으로 각광받고 있는 뷰티산업에 대한 기반을 조성하고 체계적인 지원을 통해 지역 경제 발전에 이바지 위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심사 보고서 31쪽입니다. 대전광역시 동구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안전증진 조례안은 개인형 이동장치로 인한 사고를 예방하고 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하여 새롭게 제정하는 사항으로 개인형 이동장치의 안정적인 정착과 안전한 이용 환경을 구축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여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심사 보고서 33쪽입니다. 대전광역시 동구 저소득 장애인 가정 출산지원금 지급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2022년 10월 1일자로 시행된 대전광역시 장애인 가정 출산 비용 지원 사업에 따라 장애인 가정 출산지원금 지원 대상 및 신청 기간을 확대하여 차별 없는 출산 및 육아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것으로 행정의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심사 보고서 35쪽입니다. 2022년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 동의안은 인동 24-7번지 외 19필지 805.4제곱미터를 추가 매입하여 신인동 공영주차장을 완공하기 위한 것으로 주차장 조성으로 지역 주민들의 불편을 일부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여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심사 보고서 41쪽입니다. 2023년 공유재산 관리계획 동의안은 동구 세대통합 어울림센터 조성사업 등 총 4건에 대한 공유자산 취득에 대한 것으로, 먼저 동구 세대통합 어울림센터 조성사업은 신흥동 129번지 1원 부지를 매입하여 어울림센터 신설을 조성하기 위한 것으로 보육 및 교육 환경 개선과 주민 공동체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하였으며, 두 번째, 신도 꼼지락 아케이드 리모델링 사업은 신도 꼼지락 시장의 노후된 아케이드 시설물과 아직 설치되지 않은 일부 구간에 대한 이용객들의 불편이 초래되고 있어 고객 불편의 증진을 위하여 시설 개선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다음은 가오동 상점가 주차장 등 조성 사업과 가양 2동 주차장 조성 사업은 해당 지역의 주차 공간 부족으로 인한 만성적인 불법 주정차 및 소방도로 확보 문제 등을 해결하고 안전한 보행 환경 조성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여 사업 추진을 위한 공유재산 취득이 적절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총 4건의 공유재산 취득을 위한 2023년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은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존경하는 박영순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이처럼 도시복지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심사한 안건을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심사 보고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김세은 도시복지위원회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7항 대전광역시 동구 자활기금 설치 및 운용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8항 대전광역시 동구 뷰티산업 육성 조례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9항 대전광역시 동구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안전증진 조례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10항 대전광역시 동구 저소득 장애인 가정 출산지원금 지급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11항 2022년 공유재산 관리계획 동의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12항 2023년 공유재산 관리계획 동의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13항 2022년도 제3회 대전광역시 동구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 경정예산안, 의사일정 제14항 2022년도 제3회 대전광역시 동구 추가경정 기금 운용 계획 변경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오관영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오관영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박영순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동구청장으로부터 제출되어 당 의원에서 심사한 2022년도 제3회 대전광역시 동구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과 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심사보고서 57쪽입니다. 22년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당초 예산액보다 376억 8,400만 원 증가한 8,026억 4,700만 원으로 회계별로는 일반회계가 358억 2,500만 원이 증가한 7,841억 6,200만 원이며 특별회계는 18억 5,900만 원이 증가한 184억 8,600만 원입니다. 2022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지방세 및 세외수입, 국시비, 보조금 신규 및 변경 내시분과 특별조정교부금 교부분을 반영하여 추가 계상 가능한 세입을 예측하여 계상하였고, 국시비, 보조금 신규 변경 내시분 및 특별조정교부금 교부분과 코로나19로 인한 불가피한 집행하지 못한 사업비를 감안 조정하여 세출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사 결과 우리 구 전반적인 재정 여건을 고려하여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한 예산 편성으로 판단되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심사보고서 89쪽입니다. 2022년도 제3회 대전광역시 동구 추가경정기금 운영계획 변경안입니다. 금에 제출된 기금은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재정안정화 개정 부분을 포함 총 3건이며 지방자치단체 기금관리기본법 제11조에 따라 각 개별 기금을 운영함에 있어 수입과 지출이 발생하여 변경안을 제출한 것으로 각 기금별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한 사업 목적에 맞는 합리적인 수입 및 지출 운영 계획안으로 타당하다고 판단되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존경하는 박영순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이와 같이 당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심사한 2022년도 제3회 대전광역시 동구 추가경정예산안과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을 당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여 주시길 바라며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관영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13항 2020년 22년도 제3회 대전광역시 동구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14항 2022년도 제3회 대전광역시 동구 추가 경정 기금 운용 변경안에 대하여 질의나 다른 의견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상정된 모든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추가 상정된 안건 심의를 위한 제3차 본회의는 12월 16일 오전 10시 30분에 개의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